정배우가 1년째 진행 중인 1000만원 계좌이체 이벤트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배우님, 비트코인이 가치가 없다는 쪽이시네요. 말하시는 게 알겠습니다. 가치가 뭐 없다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당연히 가치는 있지. 비트코인만한 투자처는 저는 전세계 찾아봐도 단 한 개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배우야 이럴 때 쇼춤해야 진정한 게임 체인저다. 영웅이 돼보자.
저 춤에는 여기 걸어놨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죠? 거품이 빠진다 그런 이야기고, 사실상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점에 사놓고 그냥 제일 안정적이고 수익률도 가장 높은 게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동결이었으면 오늘 손절 나갔겠네. 근데 또 몰라요. 아직 시장에 돈이 회수가 안 됐는데 금리를 동결한다? 그러면은 오히려 더 빠질 수도 있어. 와, 지금 시장이 그렇게 힘든 거야? 동결할 정도야? 뭐 5.5% 6%까지 간다더니 금리를 동결을 해. 파월이? 시장이 잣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히려 빠질 수도 있어. 그래서 0.25기 때문에 지금 횡보지 않나. 손절 라인 몇 K냐고. 손절 라인 원래 29.6에 걸어놨었는데 방송에서 다시 잡으려고 일단 취소를 해놨습니다. 30,200달러 이따가 걸어놓고 미련 없이 털겠습니다. 3만 달러에서 이게 체결이 되면은 45만 달러 정도 마이너스가 나가겠구만. 혹시라도 약간 페이크 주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위쪽에 잡아놓고, 일단은 롱이 64%구만. 롱을 보는 사람이 많다. 이거 여기 매물대 뚫으면 alt들도 많이 이제 날라갈 텐데. 맞지 맞지. 그 생각도 많이 했죠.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도 많이 했죠. 예를 들어가지고 진짜 리플도 어제 같은 경우에 겁나 떴죠. 아따, 리플 거래대금 보소. 리플이 어제 23% 떴다가 오늘 조정받으면서 6% 다시 빠지는 이런 것처럼 지금 갖고 있는 포지션들이 뭐 리플이나 도지코인 갑자기 떡상하고 이클 떡상하고 이러면은 손절가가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했죠. 진짜로 그냥 죽일 거면 빨리 죽이고 날아갈 거면 빨리 좀 날아갔으면 좋겠다. 나는 이게 진짜 어느 나라 상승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쇼 잡고 있다고 쇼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무조건 거품이 많이 심하다는 건 알죠. 기준금리가 5%인데 어떻게 저점 대비 80% 이상이 떡상을 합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든 여기든 롱 잡고 그냥 이렇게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위쪽에서 쇼 잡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물론 거미줄을 높게 걸어놔야 되겠죠. 안정적으로 추세를 바꿔서 타야 되기 때문에 강승부는 너무 힘들고 역대급으로 역사적으로 굉장히 큰 대공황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나. 이것만 봐도 끝이죠. 21년에 돈 푼 거를 회수도 못했는데 이 정도 빠졌다고 이거 회수 못하거든요. 아직도 대출받아서 뭐 집 사고 주식 사고 그런 사람들이 널렸는데, 근데 은행 조금 뭐 그거 망했다고 잠깐 단기적으로 막고자 돈을 더 풀어? 나중에 더 풀 거 아니야. 중소은행들 더 망하면 대체 얼마를 푸는 거야 이거? 이게 긴축이에요? 완화예요? 시부랄 거. 돈을 회수한다고 금리를 쳐올리고 긴축을 하면서 은행 망했다고 돈을 또 풀어요. 세금이 아니라고 이렇게 잡소리를 하고 있고 미친 거죠. 이건 진짜 2008년 금융위기 한 5배 이상 그런 대공황이 오지 않을까. 기정사실화된 부분 아닙니까? 몇 달 안에 무조건 크게 올 거라고 봅니다. 그냥 차트 안 볼랍니다. 숨 쉴 때 폐가 아프네요. 아이고, 숏에 저처럼 야무지게 물리셨나 봅니다. 저처럼 생각을 좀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미련 없이 버릴 건 버리고 새로운 포지션에 들어가야 되면은 들어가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전만 해도 머리가 복잡복잡했는데 아예 그냥 손절 라인 뭐 이렇게 딱 잡아놓고 위쪽으로 오면 윗대가리에 거미줄 싹 걸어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전재산 60% 손실입니다. 저도 뭐 40만 달러 마이너스라서 지금 누굴 위로할 처지는 아닙니다. 다 같이 살아납시다. 몇천 단위인데 그냥 다른 일에 충실합니다. 대출 안 한 게 신의 한 수지만. 아, 맞아요. 매매하면서 대출만 없으면은 그냥 성공한 거죠. 선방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아야죠 뭐. 여러분들 진짜 아무리 강승부 타이밍이라고 하더라도 대출이나 친구 돈 빌리고 가족 돈 빌리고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따도 손해 잃어도 손해입니다. 본인 돈 여윳돈으로만 하시길. 배우형 그래도 업비트 현물 있지 않아. 별 의미는 없죠. 이건 초장기적인 거라서 지금 2억 있는데 2억 있든 20억 있든 중요한 게 아니죠. 어차피 몇 년 이상 존버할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형 근데 FOMC가 뭔 의미가 있을까? 어차피 지들 좆대로 가는 게 코인 차트인데 사실 의미 없긴 해요. 방송용으로 틀어놓은 거지 뭐. 어차피 다음날 되면 다 소식 접할 텐데. 어차피 손절 나갈 거면은 방송할 때 손절 나갔으면 좋겠다. 영상으로라도 남겨놓게. 아니면 뭐 추매가 된다든가. 아니 이분 지금 대세 상승장에서 21억 쇼쳤나요? 아니 씨부랄 거 나도 몰랐지. 대세 상승장이 올 줄 알았어? 그날이 올 줄 몰랐으니까 16K 17K 때부터 숏을 쳤습니다. 물론 여기도 숏치고 여기도 숏치고 여기도 숏치긴 했지만 여기서부터 생명 유지를 한 거예요. 위쪽에다가 거미줄 걸어놔가지고. 대세 상승장이 올 줄 알았어? 알았으면 나도 롱 쳤겠지. 비트코인 10억 간다고 하셨잖아요. 롱충인 줄 알았는데 왜 숏을? 남자는 숏이죠. 자존심상 롱으로는 못 먹겠다. 먹어도 숏으로 먹자, 이런 마인드죠.